소개 시작.
그냥 복잡하니까 본인 본인 하는.
아닙니다.
어, 아니에요?
네, 오른쪽 분이 왼쪽 분을 소개를 해요.
아, 그럴까요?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따님이 우리 아, 아버, 아버님을 먼저 소개를 하네요. 네, 아빠를 소개를 해요.
저희 잘생긴 저희 아빠
역시 요, 요, 여기 따님을 해야지.
아, 해야 되니까.
따님을.
아유, 우리 충만교에서 제일 나이도 제일 젊고 제일 예쁘고 어, 정말 천사 같은 이정민 자매님을 소개합니다.
와,
우리 강행희 권사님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주일날 항상 아침에 안내를 하시고 누구보다 솔선수범하여 우리 교회를 섬기는 우리 정말 우리 감동받는 강행희 권사님을 소개합니다.
와.
소개할 게 너무 많아가 칭찬할 게 한 가지만 하겠습니다. 어, 너무 뻣뻣해가지고 사업할 때는 조금 두려웠는데 교회 와서는 주님의 종이 돼서 너무 솜사탕처럼 부드럽게 변하고 있는 우리 정말 사랑스럽고 <laughs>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교회 일에 봉사하고 그리고 시간과 모든 게 틈만 나면 교회에 와 계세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귀한 조경식 집사님을 소개합니다.
와.
제 이재만 집사입니다.
자, 한 사람이 잘못하면 전체가 벌을 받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이 세상에서 충만교회에서 하나밖에 없는 이재만 다음 <laughs> 김정희 집사님 우리 최고 충만교회에서 최고입니다. 없, 없으면 안 됩니다.
아, 할렐루야!
와. 엄, 엄청난 소개를 했습니다.
제 소개인가요? 아, 참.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거짓말할 수도 없고 참 주여 용서하소서. 충만교회에서 제일 미워하는 남자 이재만 집사님. 저 진짜 미워합니다. 그러나 내가 미워하는 만큼 사랑합니다. 네, 충만교회 보물 중에 보물. 보물은요, 누구한테나 다 귀하고 소중하고 보물입니다. 이재만 집사님입니다.
사업장에서 만나서 충만교회에서 또 만났습니다. 우리 임금수 집사님, 저 지금 산행 한번 보세요. 이런 걸 다 봉사하시고 정말 뒤에서 정말 알게 모르게 너무 이렇게 봉사를 많이 하시고 정말 제가 아끼는 임금수 집사님이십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 옆에 계시는 분은 최향숙 집사입니다. 향기를 많이 날리라고 부모님이 그렇게 지어주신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에 와서 너무나 어, 향기를, 그리스도 향기를 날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본받을 점도 많고 항상 밝고 한 십 대처럼 이렇게 수줍으면서 십 대! 예, 그렇게 너무 아름다우시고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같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손동국 장로님은 참 이렇게 항상 웃으면서 이렇게 참 뭐 구석구석 이렇게 세밀하게 또 살펴보시고 이런 데서 상당히 많은 걸 제가 배웁니다. 그리고 또 어, 변하지 않게 이렇게 쭉 이렇게 믿음 생활 하시고 또 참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 좋은 일들만 찾아서 하시는 그런 훌륭한 장로님으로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또 이렇게 또 충만교회 인연이 돼가지고 딱 처음에 왔을 때가 산상 예배 왔을 때입니다. 딱 한 달 됐습니다. 정말 이렇게 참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 너무 단결도 잘 되고 참 분위기가 아주 상당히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상당히 신앙이 저도, 저도 좀 많이 자라서 정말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또 성실한 또 집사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우와. 야, 우리 손동욱 장로님을 소개하면서 자연스럽게 본인 소개도 곁들여서 아주 탁월한 <laughs> 예, 육 페이지, 육 페이지입니다.
할렐루야. 힘들거나 괴로울 때 기도하신 어머니, 즐거운 일 함께 웃고 기뻐하신 얼굴이 긴긴 시간 흘렀으나 마음속에 남구나. 내게 주신 크신 은혜 하나님을 찬양하세. 주님 은혜 감사하며 영광 찬양 할렐루야. 재미있게 가르치신 귀한 성경 말씀이 기쁜 노래 찬양하며 예배드린 그 시절이 지금 와서 생각하니 어찌 평생 잊으리까. 내게 주신 크신 은혜 하나님을 찬양하세. 주님 은혜 감사하며 영광 찬양 할렐루야.
다시.
방송사고 났다.
예, 예. 이제 처음부터 예, 우리 에덴의 동산처럼, 에덴의 동산처럼 제가 전주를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날마다 양식 주사 건강하게 하시오며 은혜의 단비 내려 풍성하게 하시오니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 찬송 드립니다. 새들의 노래처럼 즐거워라 우리 가정, 약할 때 힘내시고 아플 때에 치료하며 슬플 때 위로하고 어려울 때 도우시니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기도 드립니다.
할렐루야.
아침에 햇살처럼 평화로운 우리 가정, 험한 길 인도하고 깜깜한 밤 비추시며 이 세상 끝날까지 사랑으로 보호하니 우리 주 하나님께 몸과 마음 바칩니다.
전체 다 전체 같이 합니다. 한 번 더.
바다보다 넓으시고 산보다도 높은 사랑, 하나님을 경외하신 어버이의 크신 사랑, 내게 주신 크신 은혜 하나님을 찬양하세.
같이 안 합니까?
주님 은혜 감사하며 영광 찬양 할렐루야. 힘들거나 괴로울 때 기도하신 어머니, 즐거운 일 함께 웃고 기뻐하신 그 얼굴이 힘든 시간 흘렀으나 마음속에 남았구나. 내게 주신 크신 은혜 하나님을 주님 은혜 감사하며 영광 찬양 할렐루야. 주님께 가르치신 귀한 성경 말씀이 기쁜 노래 찬양하며 예배드린 그 시절이 지금 와서 생각하니 어찌 평생 잊을까. 내게 주신 크신 은혜 하나님을 찬양하세. 주님 은혜 감사하며 영광 찬양 할렐루야. 우리 가정 날마다 양식 주사 건강하게 하시오며 은혜의 단비 내려 풍성하게 하시오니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 찬송 드립니다. 새들의 노래처럼 즐거워라 우리 가정. 약할 때 힘내시고 아플 때에 치료하며 슬플 때 위로하고 어려울 때 도우시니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침에 햇살처럼 평화로운 우리 가정 험한 길 인도하고 깜깜한 밤 비추시며 이 세상 끝날까지 사랑으로 보호하니 우리 주 하나님께 몸과 마음 바칩니다.